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건강한 이야기와 약초 이야기 그리고 농장 이야기로 꾸려가는 동의보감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이 환삼덩굴에 대해서 어, 먹는 법과 환삼덩굴의 효능과 그리고 환삼덩굴의 부작용에 대해서 어, 알아보겠습니다. 환삼덩굴은 어, 시골 그 도랑가나 이 밭둑 등에 에, 엄청 많은 아주 흔한 풀이에요. 어, 농사를 지으신 분들, 아, 지금 여기도 오이나무도 심어졌고 안에는 또 고구마도 심어져 있습니다만은 지금 환삼덩쿨이 하고 칡덩쿨하고 이 전체적으로 밭을 다 지금 감싸고 어, 또 번식력이 좋기 때문에 어, 한 이 미터 사 미터 정도 이렇게 자라니까 농작물에 피해를 주니까 아주 애물단지죠. 세고 그 질긴 그 생명력을 가진 환삼덩쿨은 어디서든지 아주 잘 자라는 식물이면 그 생약 이름은 율초라고도 하고, 아, 또한 그, 그 한삼덩쿨, 어, 또 한삼, 이 또 깔깔이 풀이라고도 아, 불립니다. 어, 환삼덩쿨은 아, 우리나라 어디서든지 이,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줄기를 보시면, 줄기를 보시면 이 네모 모양이고, 어, 보통 한 이 미터에서 사 미터 정도 이렇게 자라면 억셈 나죠. 아, 풀입니다. 그 잔잔한, 어, 가시가 아래로 쳐져 있어요. 아, 그래서 그 손이나 팔 등에 스치기만 해도, 어, 상처가 날 정도로 아주 날카롭습니다. 환삼덩쿨의 이 꽃들은, 이 꽃들은 오월에서 구월까지 이렇게 핍니다. 그래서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그래요. 어, 열매는 구월에서 십일월에 열매가 있습니다. 그리고 환삼덩쿨의 이 꽃말은 엄마손이라고 합니다. 환삼덩쿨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첫째, 환삼덩쿨은 고혈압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혈관에 그 쌓인 노폐물을 제거하여 동맥경화나 고혈압, 심근경색, 혈관질환에 아주 좋다고 하네요. 또한 둘째, 환삼덩쿨은 그 신장을 다스리는 명약으로 좀 알려져 있어서 신장을 통해서 몸속에 있는 노폐물을 배출하고 방광염이나 신장염에 그래 좋다고 합니다. 셋째, 그 환삼덩쿨은 기침, 그 기관지, 감기, 천식 등에도 좋으면 그 폐를 좀 튼튼하게, 예, 해준다 해요. 그래서 폐질환이나 폐결핵, 아, 그 폐렴 등에, 예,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 그 외에도 그 피부질환과, 아, 천연 그 신경안정제로, 어, 수면장애나 정서불안, 그 흥분을 쉽게 하는 사람에게, 예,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
환삼덩굴의 먹는 방법에 대해서 좀 음, 알아보겠습니다. 봄철에 나온 그 새순은 쌈으로 어, 싸서 드시기도 하고, 또한 유월과 칠월에 나온 잎은 그 깻잎김치 담근 것처럼 어, 김치나 절임을 담그기도 하고, 억센 잎은 그늘에 말려 그 분말로 만들었어요. 어, 주스나 그 요, 요구르트 등에 넣어서 먹으면 좋다고 합니다. 차로 그 드실 때는 어, 어, 그늘에서 잘 말려 가지고 환삼덩굴 이삼십 그램과 물 이 리터에 넣고 어, 달여서 그 첫물은, 차로 드실 때는 첫물은 좀 버리시고 어, 두 번째 물을 어, 달여 가지고 어, 하루에 그 삼 회 정도 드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. 예, 환삼덩굴의 부작용과 주의사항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. 환삼덩굴은 그 찬성질을 어, 가지고 있으므로 그 소화력이 약한 사람이나 어, 또한 그 몸이 찬 사람, 어, 또 설사를 자주 하는 사람은 그 많은 양을 섭취하시지 않도록 어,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. 또한 아무리 예, 좋다고 해도 어, 과다하게 그 섭취하실 때에는 어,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 어, 적당량을 어, 드십시오. 아, 오늘의 그 영상이 예, 예, 도움이 되셨다면은 어, 구독과 좋아요를 좀 부탁드립니다. 아, 끝까지 아, 시청해 주셔서 어, 감사합니다.